그래서 우리 사랑제일교회가 잘 들어보세요. 우리 교회는 이 시대에 존재하는 목적이 있어요. 지역의 한 일반 교회라고 보시면 안 돼요. 이것은 우리 교회가 처음 생길 때 그때 32년 전에 내가 이미 선포한 거야. 따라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이게 우리 교회 처음 개척교회 하던 그날 내가 걸었던 주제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 대한민국에서 지나가는 한 교회라고 보면 안 돼요. 우리 교회는 이 민족 전체를 가슴에 안고, 그럼 여기에 부름을 받은 여러분들도 똑같아. 다 이 사명으로 부름받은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사명을 찾고 한번 가보자고요. 그래서 내가 이번 주에 여러분에게 제안했습니다. 사랑제일교회 다니는 모든 성도들은 이승만의 분노란 책을 한 사람이 100권 이상을 사서, 카드로도 사서 이 민족 앞에 공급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주님께로부터 오는 상급과 역사를 기대해 보십시오. 아멘. 이런 말이 여러분에게 잘 이해가 안 되면 지금 내가 한 시간 내내 설교한 그 내용이요. 그건 여러분의 이해가 안 따라갈 뿐이요. 성령의 자문 위에 서십시오. 사랑제일교회 다니는 모든 성도들은 선교 카드를 100장 이상씩 해낸다. 아멘. 어차피 인생 한번 사는 거, 인생 사는 거 이렇게 여러분 살아봤자 의미 없어요. 우리는 대한민국을 주도할 수 있는 위치에 와 있어. 믿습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역사가. 할렐루야. 큰 중심의 촛대가 우리 교회 위에 꽂혀 있다는 걸 아시고, 거기에 내가 함께 참여하고 있다는 걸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영광의 박수, 영광의 박수. 그 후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한번 두고 보시라고요. 일어난다니까요. 믿습니까? 마지막 부른 찬송이 얼마나 가슴을 우리를 찢습니까? 주님이 낮은 나를 통하여 무슨 일을 하시려고 저를 불렀나 이거예요. 다시 주님 한번 불러봐요. 아버지, 주님부터. 그렇지. 주님, 주님, 이 낮은 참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주께 드릴 것을 사모하는 이 마음 심령도 달라지는 것이 십자가에 속했으니 서울뿐이 육신뿐 천국에 하시고 40번 세상 일할 두 손을 높이 들고 주님, 성령님의 자문을 나는 원합니다. 파라크레토스시여, 나를 자문하여 주세요. 적은 것까지도 한번 타치하여 주옵소서. 내가 성령님을 소멸하지 않겠습니다. 성령님의 제안을 거부하지 않겠습니다. 그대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다시 한번 내게 가까이 오시옵소서. 주여 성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아버지, 오, 살아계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주적인 나의 상담자 파라크레토스시여, 내 속에 와 계심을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에 존중히 여기지 못하고 제안을 거부하고 무시하고 소멸한 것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 나의 마음을 초기화했습니다. 새로운 자세로 주님을 대하기로 했습니다. 강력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강력하게 나를 상담하여 주시옵소서. 강력하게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파라크레토스의 자문을 받았어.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이 세상을 주님 의미 없이 살지 않게 하시고 후회함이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